저희가 저번에 이제 음, 세상에는 네 가지 영이 있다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자기가 무슨 말을 하면 그 입에서 영이 나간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욥기 이십육 장 사 절에 보시면은 어, 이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의 영이 내게서 나왔냐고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주님께 이 질문을 받을 거예요. 근데 이 질문이 성경에 이미 기록이 돼 있어요. 다행이죠. 어, 이제 보시고 조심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장 이 절부터 보시면은, 자, 내가 힘없는 사람을, 힘없는 자를 어떻게 도왔느냐? 내가 기력 없는 팔을 어떻게 구원하였느냐? 내가 지혜 없는 자를 어떻게 조언하였느냐? 내가 어떻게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전했느냐? 내가 누구에게 말을 발설했느냐? 그리고 마지막에 누구의 영이 내게서 나왔느냐고 하나님이 질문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서게 되면요, 주님이 이 질문을 나에게 일대일로 개인적으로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험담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내 입에서 영이 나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이 마귀의 영이 상대방의 동의를, 내 말에 동의를 하면 같이 그 사람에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내가 마귀를 퍼뜨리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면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이걸 질문하셔요. 누구의 영이 네 입에서 나왔냐? 이렇게. 어, 마귀의 영이요. 그럼 이거는 정말 <laughs> 이제 큰일이잖아요. 성령님이 나와야 되는데 내 입에서 성령님이 나와서 사람들을 세워주고 올바른 교리로 이렇게 올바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데 마귀의 교리가 나와서 내 인생을 망칠 뿐만 아니고 상대방의 인생도 망쳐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큰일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분별을 하지 못하면 다 같이 망하는 거예요. 나도 망하고 너도 망하고. 그래서 신약에 뿐만 아니고 구약에 있어서도 주님께서 다른 사람을 험담하시는 것을 율법으로도 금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몰라요. 그냥 율법은 희생대나 드리고 이런 게 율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험담을 율법에서도 금하십니다. 율법 하에 있는 사람들도 험담을 하면 율법을 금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자, 레위기 십구 장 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너는 내 백성들 가운데 험담하는 사람처럼 왔다 갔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험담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또한 너는 내 이웃의 피에 대항하지 말라. 나는 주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험담하는 사람에 대해서 주님께서 주의를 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잠언에서도 이제 입조심과 관련해서 잠언에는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입조심하라는 이야기가, 특히 혀 조심하라는 거. 야고보서에서도 어, 이야기가 나오고요. 잠언 이십 장 십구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십구 절에 보시면은 험담하는 자처럼 돌아다니는 자는 비, 비밀을 누설하느니라. 그러므로 입술로 아첨 떠는 자와는 사귀지 말라. 그래서 입으로, 어, 나를 너무 많이 칭찬하는 사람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어, 사람은 다, 어, 흠이 있는데 너무 지나치게 입술로 이렇게, 어, 아첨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권력자들은 자기한테 안, 아첨하는 사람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귀에 듣기 좋은 이야기 해주는 사람. 그래서 험담하는 자를 주의하라고 주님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잠언 뒤에 이십육 장 이십 절에서도 자, 나무가 없는 곳에는 불이 꺼지듯이 험담하는 자가 없는 곳에는 싸움도 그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 절. 즉 험담을 하면은 이게 싸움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매님도 혹시 경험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무심코 어떤 사람한테 그냥 무심코 누군가 그냥 이렇게 좀 안 좋은 이야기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그냥 아유 저 사람 저런 게 좀 힘, 좀 나를 좀 힘들게 한다던가 좀 안 좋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laughs> 어느 순간 이 말이 돌고 돌아가지고 그 사람이 그를 들어서 내가 난처한 입장에 너 내 뒤에서 그런 이야기 했지 라고 혹시 본인이 그런 경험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지.
네.
어, 저는 있어요. 그런 경험이. <laughs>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살아온 경험을 대-, 그런 일이 누구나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발설하면 반드시 이 말이 돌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아, 이, 내가 하는 말이 돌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내 입을 다무는 게 최선이에요. 내가 상대방한테 말을 해놓고 야, 너 세상에 그 말을 또 이렇게 옮겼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인간은 원래 그런 존재라는 걸 내가 알고 내 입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너무 난처하잖아요. 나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내뱉었는데 <laughs> 어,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내가 곤경에 처하는 거죠.
음. 음. 맞아요.
근데 사실은 내 입으로 내, 내뱉었기 때문에 그것도 사실 내 책임인 거죠.
음.
뭐 그게 실수든지 뭐든지 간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특히 영적인 세계에 있어서는 그 전도서에 보시면은 그 날짐승들이 말을 옮긴다는 말이 있어요. 우리나라 속담에도 뭐 그 낮말은 새가 듣나요? 그리고 밤말은 쥐가 듣나 그래요. 그런 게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그 날짐승이 마귀를 상징하거든요. 어, 그래서 새들, 성경에서 나오는 새들이라 그러면 이거 마귀를 말해요.
음. 음.
보통 마귀를 말하는 것입니다. 새들이 깃든다 그러면 이게 좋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날짐승들이 말을 옮겨요. 그래서 내가 누구에 대해서 안 좋은 마음이 있어도 내 입을 닫으면 그냥 조용하게 내 인생을 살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나도 모르게 누구에게 그 사람 이야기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마귀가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 말을 이렇게 옮겨요, 마귀가.
음.
그래서 그 당사자한테 안 좋은 생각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들었던 걸 이렇게 옮기는 겁니다. 그러면, 어, 사람이 말을 옮기지 않아도요, 뭐라 그럴까? 이상한 기류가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 사람하고 나 사이에. 그래서 마귀가 이 말을 이렇게 옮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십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좀 입조심, 특히 여자들과 <laughs> 관련해서 권위의 문제를 이야기하다가 여자들이 교회 내에서 이렇게 말썽을 안 부리려면 정말 입조심하셔야 돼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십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갔을 때 내가 바라던, 바라던 대로 너희를 보지 못할까 하며 또 너희가 바라지 않는 그러한 나를 너희에게 보이게 되지 않을까 함이며 거기에 다툼과 시기와 분노와 경쟁과 험담과 수군거림과 교만이나 소요가 있지 않을까 함이라. 그러니까 바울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런 일에 휩싸이고 이런 것에 대해서 염려를 했어요. 그래서 서로 험담하고 뒤에서 수군거리고 이것이 교만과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소요가 일어나요. 조용하지가 않고요. 항상 이렇게 바람 잘 날 없듯이 늘 이렇게 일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게 말 때문에 그래요. 안 해도 될 말을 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약에서도 그렇고 율법에서도 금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특히 여자들이 이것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 자신이, 다른 사람이 그런 거는 뭐 아유 <laughs> 그래도 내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때 이제 로마서 육, 칠, 팔 장 이렇게 배우실 때 어, 죄에게 반응하지 않는 것이 내가 죽은 줄로 여기는 거예요. 세상에 대해서나 나의 육신에 대해서나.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막 이렇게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책임이거든요. 근데 내가 거기에 부화내동해 가지고 같이 이렇게 휩쓸리는 거는 그것은 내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험담하고 수군거리고 이렇게 하는 것은 사실 교회 내 질서를 무시하시는 것이고 세상에서 살았던 그 가락으로 교회 와서 다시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로마서 배웠었던 거 한 번만 다시 볼게요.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저희가 이제 죽은 줄로 여기라는 그 말씀을 그때 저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 죄에게는 죽은 자로 여기라고 어, 저희가 그때 배웠습니다. 여기는 것은 레콘이고요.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은 똑같아요. 똑같거든요. 근데 내 생각을 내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죄를 이기는 방법이고 내 육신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라 그랬어요. 자, 이 말은 죄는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험담하고 수군거리고 죄 짓는 사람도 있고 사람 있어요. 근데 죄는 그대로 있는데 죄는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에게 죽은 자로 여기는 거예요. 내 자아를 죽은 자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 자로 여기라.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있으면 그냥 내가 죽은 것처럼 반응을 안 하면 돼요. 그냥 아휴, 또 이런 죄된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저, 저분이 좀 육신적이고 좀 이렇게 부족하신 분이구나. 뭐 이렇게 내 충고를 받아들일 만한 능력이 되면 한두 마디 이렇게 충고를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내가 또 충고하면 싸움이라 일어나겠구나 하면 입을 다물고 그냥 내가 죄에게 죽은 자로 여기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현실이 죽은 게 아니에요. 죄가, 죄는 살아있지만 내가 그 죄에게 죽은 자로 그냥 여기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살아있어요. 내 자아도 살아있고 현실도 살아있고 죄도 살아있고 상황도 그대로고, 근데 내가 죽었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을 이렇게 바꾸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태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성장이 안 돼요. 그래서 성경 공부는 많이 하는데 교리는 좀 알고 이렇게 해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실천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이 안 돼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에게 반응을 하지 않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반응을 해서 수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자기도 모르게 죄가 하나가 돼서 그거를 지금 어느새 내가 주도적으로 죄를 짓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의 기저에는 교만이 자리 잡고 있어요. 내가 좀 그래도 좀 되는 사람이고 이런 정도의 말은 해도 되는 사람이라고 잘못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교회 내에 어, 이런 말을 하면 또 뭐 남녀 저기 어, 어, 평등에 위배된다고 이렇게 현대 교육을 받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님도 현대 교육에 굴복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여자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가르치고 계십니다. 십일 절 보시면은 여자는 온전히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십이 절에서도 나는 여자가 가르치는 것이나 남자에게 권위를 행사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노니 다만 조용할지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게 하라는 말은 이게 영어로는 learn in silence예요. 그러니까 조용하게 침묵 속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자, 근데 그러면 여자는 뭐 교회에서 성경도 안 가르치면 안 되고 뭐 어, 찬양도 하면 안 되냐, 그런 이야기가 <laughs> 아닙니다. 이거는 찬양 열심히 하셔도 되고요. 성경도 어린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성인 남자는 조금 가르치는 게 조금 그렇습니다. 근데 여자가 그럼 선교사도 못 하느냐? 선교사로 가서 가르칠 수 있어요. 그래서 남자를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여자가 만약에 이제 성경을 가르친다, 이런 입장에 섰다. 그리고 성경을 가르칠 남자가 아무도 없어서 내가 그 입장이 되어서 했다. 그럼 여자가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냐면 내가 이걸 평생 이 사람을 가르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성인 남자 같은 경우에는 빨리 가르쳐서 이 남자가 가르칠 수 있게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이 가르칠 능력이 되잖아요. 그럼 여자는 뒤로 빠져줘야 돼요. 그래서 형제가 사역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남자들이 다 그런 능력이 안 돼. 그러면 여자가 해야 돼요. 뭐, 여자들 조용하고 입 다물고 있으라 그래서 아무 그 능, 형제들이 아직 그런 능력이 되지 않는데 모두가 입 다물고 있으면 이게 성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빨리 가르쳐서 성장을 시키고 어, 형제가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그럼 여자는 빨리 뒤로 빠져야 돼요. 그리고 그냥 여자들만 가르치고 어린 아이들 가르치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심하게 말하면 입 닥치고 배우는 거예요. <laughs> 처음에는. 그래서 그럼 여자들이 배워야 될 게 뭔가? 이거는 여자도 배워야 되고 남자도 배워야 되는 것인데, 이제 배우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뭘 배워야 되는 것인가? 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를 두려워함을 배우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배우셔야 됩니다. 신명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온 세상에 이렇게 문제가 많은 거는요, 사람들이, 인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은 많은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인간 사이에 있는 많은 문제가. 그래서 주님께서도 율법에서도 하나님 자신을 두려워하는 것을 배우라고 명령하고 계세요. 사 장 십 절에 보시면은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세 번째 줄에 보시면 백성들을 함께 내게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들을 들려주어 그들로 세상에 사는 모든 날 동안 나를 두려워함을 배우게 하고 또 그들로 그들의 자녀들을 가르치게 하리라. 그래서 인간이 첫 번째 배워야 되는 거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잠언에서도 지식의 시작이 어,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어, 지식의 시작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이에 대한 지식이 명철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님을 두려워하는 걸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배웠으면, 내가 가정이 있으면 내 자녀들에게도 그것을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건전한, 음, 건전한 감정입니다. 근데 뭐 저기 요즘은 그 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을 약간 터부시해요. 그러니까 물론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대상을 두려워하는 건 그런 막연한 공포심을 갖는 것은 좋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워함에, 어, 인간이 두려움이 없으면은요, 정말 큰일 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낭떠러지가 있어요. 그럼 낭떠러지가 우리가 약간 움찔움찔 하잖아요. 무서우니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근데 이런 거에 대한 공포가 없어, 사람이. 그러면 막 이렇게 하다가 잘못하면 떨어져 죽어요. 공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젊은 애들은 공포심이 없어가지고 그 막 폭주족도 있고 그러잖아요. 옛날 보면 육십 년대 같은 경우. 그래서 막 그 애들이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걸 뭐라 그러나, 치킨 게임이라 그러나? 이렇게 차하고 차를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맞부딪히는 그런 게임을 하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하는 애가 먼저 피하는 거예요.
<laughs> 실제로 이런 그 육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되면 히피 문화 이렇게 할 땐 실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애들이. 그러니까 두려워해야 될 걸 두려워하지 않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은 사실은 건전한 저기 감정입니다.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어, 일 절에서도 보시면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내게 좋사오니 이는 내가 주의 규례들을 배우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어, 그 다음에 배워야 될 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과 주님의 규례를 배워야 돼요. 어, 주님께서 어떻게 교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성경 공부를 하는 거죠. 교회를 어떻게 운영하시고 목자를 어떻게 세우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되어 있고 뭐 교리는 어떻게 되고 이거를 배우는 게 이게 이제 주님의 규례들과 연관이 됩니다. 이제 교리를 배우고 하는 거는 성경을 연구해서 배우게 하는 건데요. 실제로 진짜 주님께서 인간사를 어떻게 경영하시고 이런 걸 배우시려면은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말했냐면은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좋다 그랬어요. 왜냐하면은 이유가 주님의 규례를 배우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생에 고난이 많으면 사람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나에게 왜 이런 일이 닥쳤는지를 생각을 해요. 건전한 상식이 있는 사람이면. 그래서 어, 이렇게 올바르게 생각을 하는 사람은 인생사를 이렇게 운행하시고 특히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께서 선으로 이렇게 이루어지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주님을 신뢰하면서 고난 속에서 주님께서 어떻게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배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규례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고난을 당하는 것이 자기한테 좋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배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함을 배우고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규례들을 배우고 그 다음에 디모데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또 무엇을 배워야 되냐면은 디모데전서 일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게 어, 배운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십 절 보시면은 자, 그들 가운데 선한 양심이 이렇게 잘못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는데 내가 그들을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배우게 하려는 것이라. 자, 그래서 어, 입으로 내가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말을 해서 모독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도 돼요. 어, 사탄은 실제로 이제 실제로 하나님을 모독하기도 하는데, 근데 자신의 행실로 행실로 하나님을 모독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게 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한번 살펴볼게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위해 살고 싶고 이렇게 다 하는데, 어, 특히 권위를 무시하는 거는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동이에요. 음. 내가 말로는 그렇게 안 해도 어, 그렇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는 것을, 어, 못하도록 하는 것을 저희가 배워야 됩니다. 이거는 뭐 여자나 남자나 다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저희가 아까 디모데전서 이 장에서는 이제 여자들은 조용히, 어, 조용히, 어, 순종함으로 배우게 하라는 그 이야기를 봤고요. 그 다음에 디모데전서 오 장 사 절에서는 또 무엇을 배워야 되냐면은, 이건 이제 세상 사람들도 특히 유교 국가에 있는 사람들은 이걸 아주 중시하죠. 오 장 사 절에. 자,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자손, 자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집에서 효도를 행하여 자기 부모에게 보답하는 것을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선하고 기뻐하실 만한 것이라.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은요, 어, 뭐 교회에서만 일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 그리스도인들도 어, 부모에게 보답하는 것을 어, 배워야 됩니다. 이거를 배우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음.
자기 부모에게 보답하는 것을 배우게 하라. 이렇게 주님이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또 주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일이라고 어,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면 마땅히 자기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것입니다. 언행에 있어서도 그러고요. 나중에 부모가 이렇게 노쇠하고 이렇게 하면 물질적으로도 당연히 이렇게 봉양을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도서 삼 장 십사 절을 보시면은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리스도인의 권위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다가 실천적인 삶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장 십사 절에 보시면은요. 또한 우리에게 속한 사람들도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선한 일에 질려가는 법을 배우게 하라. 이는 그들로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이거 필요를 위해서 선한 일에 질려가는 말, 질려가는 것을 배우게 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인간이 몸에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이 필요해요. 자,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선한 일에 질려가라는 말은 자기가 손수 일을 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을 해서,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어렸을 땐 당연히 부모가 모든 걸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성장을 하면은, 성장해서는, 어, 자기가 이제 건강하고 이렇게 하면은 자기 손발을 움직여서 자기 생계를 책임지는 게 맞아요. 어, 그게 맞습니다. 그래서 필요를 위해서 선한 일에 전력하라는 말은 자기 생에 필요한 거는 자기가 일을 해서 그거를 이렇게 하라는 말이에요. 이게 지금 선한 일에 진력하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이게 필요를 위해라는 말이 영어로는 necessary uses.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그런 사용처를 말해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 필요한 것들, 그러한 것들은 내가 어, 이렇게 일을 해서 하는 거. 이거를 사람이 배워야 이렇게 해요. 근데 요즘은 캥거루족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삶이 이렇게 평탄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려서부터 부모들이 애들을 일을 별로 안 시키잖아요. 일을 별로 안 시켜요. 집안일도 안 시켜요. 저는 시켜도 안 하긴 하는데 이건 좀 <laughs> 빼야 돼요. 어쨌든 간에 애들한테 시켜도 애들이 하도 안 해가지고 좀 힘들긴 하는데 음, 어쨌든 간에 뭐든지 본인이 배워야 뭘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려서부터 이렇게 일을 안, 그러니까 자기 손발을 놀려서 주변 정리하고 뭐 깨끗이 하고 음식을 하고 뭐 빨래를 이런 거를 부모들이 안 시키는지 아니면 시켜도 안 하는지 공부 공부만 이렇게 해서 그러는지 이거를 잘 못 배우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도 집안일뿐만 아니고 <coughs> 모든 걸 이렇게 부모에게 맡겨놓고 어, 자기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너무너무 잘못된 거예요. 근데 이제 부모가 애를 잘못 교육시켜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자기 애들이 너무너무 귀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애가 뭐 스물 살 후반이 되고 서른 살이 다 되고 막 이렇게 하는데도 모든 걸 이렇게 다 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 부모가 그거는 이제 잘못한 거죠. 애가 손수할 수 있게 해서 그것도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안 하면은 사람이 안 하는 일을 쉽게 쉽게 하는 건 힘들어요. 어, 무슨 일이든 간에 뭐 정리정돈을 하든 음식을 하든 많이 해봐야 익숙하니까 이게 빨리빨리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어, 이렇게 간단한 일들은 이렇게 하고 사는 게 맞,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지금 훈련이 안 되니까 세상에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사실은 교회로 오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이게 습관이 돼서 자기 집안에서도 나이가 들었는데도 그러니까 부모에게 뭐 이렇게 타서 쓰고 이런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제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나이가 되면, 능력이 되면, 어, 자기가 이제 그 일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 당연히 본인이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는 게 맞습니다. 어, 근데 이제 사람마다 상황이 좀 다르기 때문에 뭐 상황이 잠깐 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그런 것까지 뭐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일을 해서 자기 생계는 자기가 꾸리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게으른 사람을 싫어하시는 게 맞아요. 음, 게으른 사람 싫어하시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옛날에 저희 이제 이야기 들어보면 사역자와 관련해서 주님께서는 직업이 없는 자를 쓰시지 않는다 이런 말도 있어요. 왜냐하면 무슨 일을 하든지 어느 분야에서 뭐를 하든지 간에 뭐 그 직업이 뭐 좋고 나쁘고 뭐 귀천 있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반드시 일을 해야 돼요. 성인이 되면은, 성인이 되어서 어른이 되었으면은 일을 해야, 그러니까 어느 것에 가서든지 간에 부지런한 인생을 살아야, 그래야 주님께서도 그 사람한테 일을 맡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자기가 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일을 맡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일을 해봐야 다른 일도 할 수 있거든요. 뭐 교회 운영이나 여러 가지 일이 이제 그 뭐 세상적인 일은 아니지만 세상에서 했던 그 일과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출판사를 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북한 선교를 하든지 여러 가지 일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일을 해봐야 성도들한테 상담도 해줄 수가 있어요. 뭐 자기가 직장도 안 가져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상담을 하겠어요. 근데 이제 그 불교나 이런 데서는 카톨릭이나 이런 데서도 결혼도 안 해보고 직업도 없고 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자기 인생을 상담을 해요. 그 사람이 뭘 알겠어요. 결혼을 해본 적도 없고 부부싸움을 해본 적도 없고 애를 키워본 적도 없고 직장을 가져본 적도 없고 세상에서 힘들게 살면서 주님을 섬기면서 살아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나 저는 그런 거 보면 참 희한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신앙인이라 그래 종교인이라 그래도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들한테 가서 이렇게 상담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근데 사실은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시간에 저희가 지역교회 내에서 영적 권위와 관련해서 보다가 이제 실천적인 문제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바울 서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